자, 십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한번 역시 유리함수, 무리함수가 같이 콜라보 되어 있으니 어때요? 그림을 먼저 그려놓고 시작을 할게요. 음, 네. 일단은 얘는 x 점근선 t, 그죠? y 점근선 t 맞습니까? 자, 그러니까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뭐 요렇게 이게 t, y는 t 뭐 이렇게 된다고 볼까요? 그죠? 괜찮습니까? 자, 그 다음에요. 그 다음에 이게 점근선이에요. 이게 y는 t, 아이고, 예, 요게 x는 t 뭐 이렇게. 그러면 이제 그림이 이렇게 되겠죠. 맞습니까? 괜찮나요? 예, t분의 이. 오케이. x가 t보다 오른쪽에서만 보기로 했으니까 뭐 이쪽만 그리겠습니다. 괜찮아요? 양수 t. 오케이. 좋습니다. 괜찮죠? 그 다음에요. 얘는 뭐예요? 루트 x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t만큼, 예, y축 방향으로 t만큼 이동이다. 이런 얘기가 있으니까. 그죠? 요거를 선생님이 이렇게 되는 요런, 요런 그림이 그려지겠네요. 뭐 하여튼 그렇네요. 그죠? 괜찮습니까? 자, 근데 뭐 이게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, 문제 보니까. 자, 한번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. 예, 지금 요 얘기, 요 얘기 한번, 요거 어떻게 풀어야 될지 한번 봅시다. 자, 요거를 풀 건데, 봐봐요. 그죠? 요게 이제 관건이잖아. 그지? 그럼 선생님은 일단은 봐봐. 요, 요 과정부터 쓸까요? F 역함수에 G의 t 플러스 사, 얘가 이십삼이다. 뭐 전혀 문제 없습니다. 그럼 에프 이십삼은 얼마가 되냐면 G의 t 플러스 사라는 식이 만들어져요. 맞습니까? 자, 에프 이십삼은 얼마가 되냐면 여기다 넣을게요. 이십삼 마이너스 t분의, 맞죠? 이십삼 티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요. 지금 요거 쓴 겁니다. 지티 플러스 사, 여기 t 플러스 사 넣는 거니까 t가 없어지네요. 예, 루트 사, 네, 플러스 t 이렇게 돼요. 자, 요, 요식 만들어 보라는 얘기잖아. 그지? 아, 진짜 이거 우리 당연히 맞출 수 있죠, 이제. 이십삼 티 마이너스 이는요. 요거 먼저 쓸게요. t 플러스 이 쓰고요. <coughs> 맞나요? 마이너스 t 플러스 이십삼 뭐 이렇게 쓸까? 괜찮니? 자, 이거 분배할게요. 마이너스 t제곱 일로 넘기면 t제곱 이렇게 되고요. 맞습니까? 예, 그 다음에 이렇게 어떻게 돼요? 이렇게 이십삼 빼기 이, 그럼 이십일 티 이렇게 되네. 예, 그럼 여기 플러스 이 티 이렇게 되네요. 여기까지 합쳐져서. 맞습니까? 예, 그리고 여기 이렇게 곱하면 얘가 얼마? 예, 사십육인데 여기 마이너스 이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사십팔은 영. 아, 요 방정식 풀란 얘기네요. 육, 팔에 사십팔, 예, 플러스, 아니요. 여기 플러스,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돼서 t 마이너스 육에 t 플러스 삼은 영이 되는데, 예, 육이 답이겠죠. t가 아까 예, 양수라는 얘기가 있었으니까요. 양수 t. 그죠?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답이 되는 예, 그런 문제입니다. 어때요? 괜찮습니까?